크크크.
아, 여기야? 어, 아닌가? 뭐, 어디야? 어! 아니 씨발 뭐야? 뭐야?
이영 공익 보낸 건 국방부 신의 한수였네. 큰일 날 뻔했다 야발.
I got a dead zombie here. I, I thought the Combine sealed up the Q
고문관.
야, 이거는 진짜로 게임할 때는 막 쏴
Z.
Uh, this one must have squirted out.
죽였는데 실제로 눈앞에서 보니까 이거 야 못하겠다 게임.
I've heard they've had trouble with barnacle spores outside the
야.
저
아, 괜찮으세요?
containment area, but not about fellas like this.
안에서만 탄 다 쓰고 탄 못 받고 총
가...
Probably not a
잃어버리고
아
one-off then.
다리에 쥐까지
씨발, 아 씨!
I doubt it.
난다.
어!
투 에이 레드 테렌토 아이스크림 게임 추가.
저기요, 어! 어! 이거 뭐야? 어! 어! 이거 뭐야? 어! 어!
아버지 진작에 끌려갔을 때.
야, 큰일 났다. 나 이 게임 못할 것 같은데 어떡하지? 어? 야, 이거. 야, 이게 뭐, 뭐야, 이거. 손 뭐야, 이거.
야, 안 눕냐?
손 이거 미쳤어, 그냥.
자잖아, 좀 놔두라고.
이거 뭐야. 정신 나갔니? 응?
좀비라고? 야, 나,
I got a dead zombie here.
나 좀비 안 좋아해.
I, I thought the Combine sealed up the Q Z.
Uh, this one must have squirted out. I've heard they've had trouble with barnacle spores outside the containment area, but not about fellas like this.
너무 잔인한데?
Probably not a one-off then.
I doubt it.
야, 나 귀신보다 좀비 싫어. 이거 안 움직이지? 너?
Probably not a one-off then.
I doubt it.
안 깨지네. 쇠로 때리는데.
저기요, 살아나는 거 아니시죠? 죽어! 이 새끼 살아날 것 같아. 어우, 진짜 극혐이야. 어. 아우, 이거 진짜. 아, 이게 어떻게.
뭐야, 브이알 배틀로얄이야?
아우, 개더럽네, 진짜. 아우. 좀 고이 이렇게 접으세요, 좀. 면상을 갖다 좀 치우세요. 아, 아, 좀, 아.
움직이지 마. 죽어. 가만히 있어.
Three mags left.
왜 못 들어? 애들 상태가 안 좋은데? 아, 이게 참 현실감이 없네.
Oh, careful of that barnacle, Alyx.
와, 뭐니? 와, 성큰 콜론이니?
십일 개월 또 무시당하십시오.
와, 어휴, 야, 건장하네. 어, 야, 뭐 한번 던져봐야. 이거, 이것들 뭐 하는 놈들이요, 이거? 야, 어! 어이구, 아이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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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맛있게 먹네. 어이구, 이거 <laughs> 잘 먹네.
와캠 놀라는 거 계속 보고 싶다 키키키.
키우는 맛이 있겠네, 이거. 어이구, 이런 게, 야, 끔찍하네. 야, 이거 브이알 키니까 미쳤다, 진짜. 야, 어이구, 제가 다 먹네. 욕심쟁이네, 욕심쟁이야. 너도 먹어, 하나.
Oh, careful of that barnacle, Alyx.
바니클이 뭔데? 저게 뭐야? 으아, 개징그러! 걸리면 끌려 올라간다고? 아, 내, 내 거야! 예! 어.
Oh, careful of that barnacle, Alyx.
바나가 뭐야? What the fuck? Holy sh. 오. 임플란트.
야, 이거 뭐야? 아, 아, 아니야, 그건 아니에요. 저기요. 미친놈아, 그건 아니세요. 그건 아니시라고요. 그거 제 거라. 어.
땡 개꿀맛기.
이거는 강행 돌파 가야 돼. 잠깐만, 이거를 일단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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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놓고, 야, 가자, 가자, 가자!
야, 하지 말라고 내 거라고.
나와. 가자! 가자! 어, 아유, 그냥 더러운 새끼들, 저 새끼.
이거 다 잡아야 돼, 굳이? 탄 아까운데? 어. 어.
I don't need to tell you what happened after that. Lucky break for me, really.
와, 또 있네.
Not a lot of survivors.
저기 개 많어.
Honestly, it's a miracle you and your dad got out of there.
야, 이거. 아, 존내 징그럽다. 나 이거 어떻게 지나가냐. 큰일 났다, 이거. 잠깐만. 아. 어, 누우면.
형 얘 죽이면 다시 뱉어 먹은 거.
어, 누우면 가능할 것 같아. 어, 누워서 가, 누워서 가면 돼. 걱정하지 마. 누워, 누워. 이거 안 잡혀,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이 새끼야. 어. 내가 잡힐 것 같냐? 하, 기어서 탈출하기.
이건 갑자기 딱 살아날 필이잖아. 이거 봐, 이 새끼 살아있었어. 살아있었어. 그럴 줄 알았어. 아닌가? 내 소린가? 개오반데 이거? 와, 게임 개가, 개간누 진짜. 아우, 게임 개간누.
정보, 외계인이 머리에 붙어있는 애들만 살아있는 좀비임.
어, 아니 제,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아유, 씨. 게임 개간누 진짜 씨. <laughs> 아, 진짜.
싫어. 에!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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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나와. 아, 내려오라고, 씨. 아, 내려오라고, 개새끼야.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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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내려오라고 와. 아, 들어가, 그러면. 어, 내려오기 싫으면 들어가라고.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잘 가.
이렇게 위나 뒤에서 습격하는 건 좀 없었으면 좋겠네.
Where'd it go?
개인적으로 나는 그렇게 생각하네, 친구들. 참 비겁하다고 생각해. 아무리 너희들이 더러운 괴물들이지만은.
Ah! Yep, there it is. Found it. It's probably only one of those.
머리개야.
Ah! Yep, there it is. Found it.
Mm, I'm okay.
It was on your face and it, oh, it was disgusting.
Yeah, it was.